안녕하세요 여러분. 습도에 고통받고 있는 <laughs> 반곱슬 머리 미류입니다. 도대체 종잡을 수 없는 여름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저는 굉장히 여름에 취약합니다. 더위도 많이 타고 땀도 많이 흘리고 기본적으로 좀 맥을 못 추는 편이에요. 여름 취약자라고 해서 제가 여름을 안 살아낼 수도 없고 삶을 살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제 여름을 원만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경량 아이템들을 좀 소개를 시켜드려보려고 해요. 바로 가시죠. 네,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이 선글라스입니다. 선글라스를 되게 잘 쓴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제가 뭐 평소에 일상 브이로그라던가 이런 걸 찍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착용한 모습은 많이 못 보셨을 수 있습니다. 저는 밖에 나가면 해 좋은 날은 거의 항상 선글라스를 쓰거든요. Pack with me 영상을 항상 찍으면서 가방에 선글라스를 넣어가지고 다니는 이유가 진짜로 맨날 쓰기 때문이에요. 일 차적으로는 외부에 나갔을 때 햇빛의 눈부심으로 인해서 눈이 불편해지는 것, 두 번째, 눈이 부셔서 미간을 찡그리게 되는 것, 이 두 가지를 방지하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정말 정말 잘 씁니다. 뭐 겨울이건 이런 계절에 상관없고 야외를 나갈 때는 거의 항상 선글라스를 쓰는 편입니다. 제가 정말 잘 쓰는 선글라스가 있어요. 마음에 드는데 패션 선글라스이다 보니 좀 무겁고, 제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콧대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서양인들 기준으로 제작된 선글라스들을 쓰면은 많이 흘러내리더라고요. 조금 더 가벼운 안경을 쓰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찰나에 브리즘에서 선글라스를 협찬을 해주셔서 안경을 지금 받았습니다. 지금 제가 한 삼 일째 열심히 쓰고 다니고 있는데요. 보시면 근데 괜찮지 않나요? 브리즘이 맞춤 제작하는 안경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고, 이제 선글라스도 많이 라인업이 추가가 돼서 선글라스 제품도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선글라스는 전형적인 뿔테 선글라스 디자인이에요. 근데 요즘이 약간 이렇게 가로로 살짝 긴 오벌스러운 듯 디자인이 또 트렌디한 디자인이잖아요. 제가 얼굴이, 얼굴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글납작하거든요. 저는 제 얼굴에 크게 불만이 없는데 제 얼굴을 잘 알고 제 얼굴에 잘 맞는 디자인을 찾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브리즘은 백 퍼센트 맞춤 제작을 하는 안경 및 선글라스 브랜드고요. 사전 예약을 먼저 하셔서 한 1시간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 굉장히 세세하게 상담을 해주시고 쓰리디 스캔을 자세히 분석해서 제 얼굴에 딱 맞는 선글라스를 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기본적인 디자인을 제가 선호한 디자인을 고른 건데, 여기 이 가운데 브릿지 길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을 다 세세하게 제 얼굴에 딱 막 책정해서 주신 거예요. 괜찮지 않나요? 콧대 같은 것도 세 가지 타입이 있었나? 그랬어요. 저는 이제 여기가 낮고 잘 흘러내린다 보니까 이런 코받침이 있는 이런 형태로 제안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정말 안 흘러드립니다. 렌즈 컬러, 이 렌즈 진하기 이런 것들도 세밀하게 다 골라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 시간 동안 되게 귀한 대접을 받는 것 같은 친절한 응대를 해주셨어요. 잠시 수치스러운 순간이 있어요. 얼굴을 완벽하게 스캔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머리를 이렇게 다 까고 나의 맨 얼굴이 잘 스캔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순간이 아주 잠깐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완벽하게 스캔을 해야 내 얼굴에 정말 착 맞는 안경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약간 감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제작 기간이 보통 이 주 정도 걸린다고 말씀하셨고, 완료가 되면 알림 카카오톡으로 이제 안내가 옵니다. 택배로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매장에 가서 내 얼굴에 잘 맞게 피팅을 하는 게 또 좋으니까 매장 가셔서 최종 피팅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세심하게 피팅을 봐주셨거든요. 제 얼굴형에 진짜 딱 들어맞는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초경량 티타늄 프레임처럼 안 쓴 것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이런 뿔테로 된 선글라스 중에서는 가벼운 느낌이라서 착용하는데 부담스러운 느낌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확실히 가볍고 데일리템으로 무난하게 쓰고 싶었기 때문에 그 목적은 백 퍼센트 달성한 것 같습니다. 열심히 잘 쓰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 구매 혜택도 감사하게 주신다고 하셔서 영상 밑에다가 정보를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안구에 들이닥치는 햇빛 및 자외선 차단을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선글라스고요. 그 다음 많이 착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은 바로 모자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laughs> 느껴지실지 아닐지 모르겠어요. 제가 얼굴이 크거든요. 뭐 근데 커서 막 나는 얼굴 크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저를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얼굴형에 맞는 모자, 이거를 찾기 위해서 또 굉장히 여러 가지 모자들을 써보고 했었습니다. 얼굴도 큰데 머리도 크거든요. 설상가상 시츄에이션이긴 한데 그래서 캡모자를 사면은 거의 남성용 사이즈를 사야 돼요. 제가 보통 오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둘레가 나오는 모자를 써야 좀 저한테 안정적으로 맞더라고요. 그게 아니면 거의 이제 쪽돌이처럼 그냥 얹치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기존에는 제가 진짜 잘 썼던 게 이 나이키 헤리티지 팔십육? 요겁니다. 원래 진짜 진한 블랙이었는데 제가 진짜 이렇게 마르고 닳도록 써가지고 <laughs> 자연 워싱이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쓰는 모자예요. 사실 이것도 얼굴 작으신 분들이 쓰면 쏙 들어가고 되게 예쁘게 핏이 나오는데 저는 이게 최선입니다. 그래도 나도 볼캡도 한번 뒤집어 쓰고 싶은데 이 정도면은 그냥 만족한다라는 느낌으로 요거를 쓰는데, 제가 모자를 많이 쓸 때가 언제냐면 야외 운동할 때만 많이 쓰는데 이게 이렇게 두툼한 면 소재다 보니까 아무래도 너무 덥더라고요. 또 요새 러닝이 대유행이다 보니 러닝캡 혹은 캠핑캡, 챙이 짧고 좀 얕게 쓰는 그런 모자들, 나일론 모자 가벼운 것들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써봤는데 진짜 못 봐줄 거리예요. 이 정도로 얹혀가지고 <laughs> 여기, 여기가 이 얼굴이 이렇게 다 나오는 그런 모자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제가 이번에 가방 추천해드리면서 The Coldest Moment라는 TCM 그 브랜드를 알게 됐는데 제품을 살펴보다가 모자가 좀 귀엽더라고요. 요즘 이제 유행하는 러너캡 같은 것들은 이렇게 중간에 여기 중간 꼭지점 부분을 이렇게 넓게 모이는 절개가 아니고 요즘 러너캡이나 캠프캡들은 일자로 이렇게 절개가 삼지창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썼을 때 이 앞부분이 약간 날렵해지는 피팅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어 귀엽네 하고 봤는데 이 브랜드가 사이즈가 있는 거예요. 보통 이런 모자들 다 one size여가지고 제가 감히 시도를 할 수가 없는데 미디움, 라지 이렇게 사이즈가 나오고 라지 사이즈가 이제 오십구 센티미터까지 머리둘레가 착용 가능한 거라고 안내가 되어 있었고 그래서 사봤거든요. 근데 괜찮지 않나요? 딱 그 요즘 스타일 날렵하게 여기 이렇게 넘어가는 요즘 러너캡 피팅감이 약간 요렇거든요. 아까 볼캡보다 확실히 이제 챙이 좀 일자로 떨어지고, 전 너무 일자로 떨어지면 얼굴이 너무 동그래가지고 안 어울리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원래 틸 잡혀있는 정도대로 이렇게 쓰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딱 그 요즘 트렌디한 모자, 그리고 나일론 모자고 되게 가볍고, 러닝캡이 어쩔 수 없어. 운동하다 보면 바람을 이렇게 맞잖아요. 여기 챙이 길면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챙이 짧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사실 러닝캡이라기보다 러닝용으로 나온 건 아니고 이제 패션 캡인데 그런 무드를 담았다. 그래서 챙이 길어가지고 저의 얼굴도 적당히 이렇게 커버도 해줄 수 있고 마음에 드는 캡입니다. 요즘에 쓸 일 있으면 잘 쓰고 나가고 있어요. 머리 눌리기 전에 빨리 벗어야지. <laughs> 그 다음은요? 햇빛을 선글라스로도 가리고 모자로도 가리고 어떤 날에는 모자를 쓸 수 없는 옷차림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때는 요새는 우양산들 많이 쓰실 텐데 제가 쓰는 아이템이 요거거든요. 파라체이스라는 브랜드의 초경량 우양산이에요. 제 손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길이도 짧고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 초경량 우산인데 사실 그래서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요즘같이 아침에 해가 쨍쨍 나다가 저녁에 갑자기 비가 쏟아지고 이런 날에는 이거 하나 이제 챙기시면은 낮에는 햇빛 가리개로 사용하시고 오후에 갑자기 비가 온다거나 할 때는 혼자 정도는 젖지 않게 쓰실 수 있거든요. 근데 경량이다 보니까 엄청 견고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태풍이 온다거나 폭우가 내린다거나 바람이 많이 분다던가 할 때는 좀 적절하진 않은데 막 하루에 막 날씨가 뭐 이렇게 저렇게 뒤바뀌고 아니면 비가 너무 애매하게 오는데 안 쓰면 젖기는 할 것 같아서 우산을 챙기고 싶을 때, 그럴 때 챙기기가 아주 좋은 그런 우산입니다. 이런 경량 우산이 오 단까지도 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저는 오 단 우산을 쓰면 이렇게 다시 접는 데가 너무 불편하게 접혀가지고 저 제가 이 또 우산을 얌전하게 이렇게 잘 접는 거에 약간 집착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오 단 우산은 절대로 예쁘게 다시 접을 수가 없어요. 요거에 그 제가 맨날 비 오는 날 우산 자랑하는 그 베니스 비엔날레 공식 굿즈 우산이거든요. 되게 일반적 사이즈의 삼 단 우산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길이도 짧고 두께도 약간 차이가 나죠. 하루 종일 우산 들고 다니기 애매한 날 같은 경우에는 하나 가방에 넣고 다니시면은 든든하게 다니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서 저도 습득한 지식인데 강수량이 나오잖아요. 뭐 몇 미리 정도가 올 것 같다. 근데 이거를 보면은 비가 어느 정도가 와서 어떤 우산을 가지고 오늘 출근을 해야 될지 감이 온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기예보 보시면 뭐 시간당 뭐 몇 미리 이렇게 표시가 되잖아요. 일 밀리미터라고 하면은 비가 그냥 물방울이 흩날린다, 뭐가 날리네, 그런 수준이고, 오 밀리미터 정도까지 되면은 우산이 없으면 조금 불편한 정도, 그런 정도에서는 이 경량 우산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넘어가면 아, 비가 온다, 뭔가 본격적인 비, 빗소리도 들리고 빗방울이 보인, 주룩주룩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십 밀리미터 이상 혹은 거기까지 근접한 정도가 오면은 비가 정말 많이 오는 거예요. 장우산이라던가 본격적으로 비에 대비할 수 있는 아이템이 필요한 그런 비라고 하네요. 혹시 우산 챙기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여태까지는 이제 해를 가리는 용도의 아이템을 세 개를 소개를 시켜드렸고, 이제는 더위를 식힐 수 있는 <laughs> 아이템입니다. 아, 매일같이 가방 싸는 영상에 올렸더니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나의 오아 브랜드의 핸디 선풍기고요. 손에 이렇게 쏙 들어와요. 크기가 되게 작고 무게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즘 진짜 작은 선풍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돌리면서 <laughs> 마사지 하듯이 써야 돼가지고 이 이상으로 바람 나온 헤드 크기가 작으면 좀 불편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니즈가 그렇게 딱히 있진 않습니다. 가운데 부분 스테인리스 판이 전원을 켜면 여기가 시원해지거든요. 이런 목 같은 데다가 이렇게 되면은 약간 흠칫 놀라지만 그래서 시원하다 하실 수 있는 그런 선풍기입니다. 바람 세기는 삼 단 조절되고요. 이렇게 뭐 카라비너 같은 것도 있어서 가방에 매다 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가 고리가 이렇게 있거든요. 마지막으로는 여름에는 수분 섭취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저는 원래도 물을 진짜 많이 먹어요. 겨울에도 하루에 거의 이 리터, 여름에는 거의 한 삼 리터 먹는 것 같아요, 물을. 사실 그 최근에 가지고 다니는 스탠리 텀블러는 이제 저도 여름이라 너무 더우니까 보냉이 되는 텀블러를 사고 싶다 해서, 근데 보냉력이 좋긴 좋아요. 근데 제가 느낀 게 저는 물을 너무 많이 빨리 마시기 때문에 그게 거의 사백칠십삼 밀리리터짜리 텀블러거든요. 그거를 앉은 자리에서 한 시간, 두 시간이면 다 마셔요. 네, 그렇게 다 마시고 한 번 이 커피를 그렇게 만들어서 마신 다음에 거기에 물을 이제 리필을 해서 계속 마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번 물이 빠지고 다시 물이 들어가고 하면은 얼음은 금방 녹아요. 그거는 보냉력과 상관없이 안에 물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생각보다 시원한 물에 대한 니즈가 별로 없더라고요. 저는 그냥 물을 많이 마시고 싶을 뿐이지 시원하면 좋긴 한데 요즘에 실내가 다 냉방이 너무 빵빵하게 잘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정수를 일부러 마실 때도 있거든요. 냉방 너무 빵빵한 데서 차가운 것까지 먹으면 얼어 뒤지겠어. <laughs> 생각보다 보냉되는 텀블러가 필요가 없구나를 한 며칠 전에 깨달았어요. 그래서 최근 며칠은 요거를 가지고 다니고 있거든요. 요거는 킨토의 워터 보틀인데 간단하게 콜드컵인데 밀폐가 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뚜껑 열면은 빨대가 달린 곳이 나오고요. 제가 원하는 정도의 시원한 음료에 대한 니즈는 그냥 테이크아웃 컵에서 들어있는 그 정도의 유지만 돼도 저는 만족인 거예요. 제가 항상 계속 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밀폐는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번 빨대의 맛을 보니까 빨대가 아닌 텀블러는 또 불편해서 못 마시겠어. 빨대가 달린 밀폐가 되는 제품이 제가 리서치를 깊게 해본 건 아니지만 일단 요거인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 보시면 더블 월로 되어 있어가지고 뭐 차가운 음료를 넣어도 막 물방울이 엄청 맺힌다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저는 그런 스댄 텀블러 같은 미친 보냉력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이 정도면은 그냥 만족하는 수준이고, 빨대도 달려있고 완전 밀폐가 되거든요. 여기는 완전 밀폐가 되는 건 맞아. 밖으로 음료가 새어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 빨대를 타고 음료가 올라오긴 하거든요. 이 안에서. 그래서 이렇게 <laughs> 열었을 때 음료가 이 안에 좀 흘러나올 수 있는 있어요. 그렇다고 한들 제가 이거를 닫아서 막 가방 안에 굴린다거나 이렇게 못 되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저의 니즈에 지금 딱 맞는 제품은 요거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게 이렇게 다 저에 대해서 알면 이렇게 명확해진다니까요. 계속 그렇게 차가운 거 많이 먹어서 뭐 배탈도 나고 막 냉방 너무 빵빵한 데서 냉방병도 지독하게도 알아보고 그래서 아예 안 먹진 않는데 계속 먹진 않으려고 해요. 혹시 저랑 비슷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킨토의 워터 보틀 한번 시도를 해보셔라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거는 큰 사이즈고 사백팔십 밀리리터. 더위에 취약한 저를 돕기 위한 제품들을 이 정도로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자주 쓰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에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